안녕하세요. 소빙하기 이야기입니다. 기원 후부터 2000년간 지구 온도를 살펴보면요. 중세 시절에 온난기도 있었고요. 그 후 소빙하기도 있었습니다. 기후변화는 인간활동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근 온도 상승을 제외하고요. 지난 2000년 동안 가장 따스했던 시기는 중세에 있었는데요. 이 지구 온난기는 르네상스 시대가 태동할 무렵이었습니다. AD 950년에서 1250년 또는 1300년까지 따스했던 기후 시기를 중세 온난기라고 부르는데요. 인간 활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기후가 따스해졌다는 것은 따스한 봄날에 거리로 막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 분위기와 비슷한 것이라 여겨집니다. 대중의 심리와 활동은 기후에 상당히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중세 온난기를 거치면서 르네상스 시대가 움트고 있었습니다. 르네상스는 그 시기의 정치 문화적 배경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죠. 하지만 기후가 따스해지면서 인간 활동의 제약이 줄어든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고 봅니다. 르네상스는 건축과 미술, 문학과 사상 이런 다방면에서 인간의 창조성을 회복하는 문화 부흥 운동인데요. 14세기에 이탈리아에서 시작되었다고는 하지만 중세 온난기를 거치면서 12세기 이전부터 상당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지리적으로 이슬람과 동로마 문화가 서유럽과 연결되는 통로였던 그러한 이탈리아는 새로운 문화와 새로운 제도에 접하게 되면서 상업과 문화의 르네상스가 먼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중세 온난기 지구온도 상승은 태양 활동이 증가하고 화산 활동은 지구 전역에서 줄어들면서 일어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는 상승하고 이에 따라서 멕시코 난류 같은 해류 흐름의 변화도 잇따랐는데요. 따스한 물을 북유럽 쪽으로 좀 더 빠르게 실어 나르게 되었죠. 딱 이러한 상황이 중세 온난기에 일어나면서 북대서양 주변에 있는 유럽과 북미 지역의 온도 상승이 뚜렷하게 나타났거든요. 이 시기의 지구 평균 온도는 20세기 중반 정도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온도가 올라간 지구는 반동으로 더 차가워지는 환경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중세 온난기를 거친 후에 북대서양이 차가워지면서 소빙하기를 맞았는데요. 과거 지구의 그 2000년 동안의 기록을 쭉 살펴봐도 기온이 가장 낮았던 시기를 소빙하기로 일컫습니다. 소빙하기는요, AD 1650년경에서 1700년 전반기까지를 말하기도 하고요.
소빙하기 시기를 좀 더 넓게 잡아서 AD 1550년에서 1850년까지로도 잡습니다. 몇몇 기후학자들은 아예 중세 온난기가 끝나자마자 바로 소빙하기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잡아서요. 1300년부터 1850년까지의 기간이 소빙하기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소빙하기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정확한 시기가 합의되지는 못했지만요. 13세기에 벌써 그린란드에서는 빙하가 확장되기 시작했고요. 유빙이 남쪽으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빙하기 시작 시기를 1300년부터라고 주장하는 주장과 연관시켜 보면요. 러시아 동부에서부터 이탈리아 남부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유럽 지역은 1315년 봄부터 나쁜 기후 조건으로 시작된 대기근이 1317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이 대기근 현상은 1322년이 될 때까지 충분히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면서 질병은 물론이고요. 범죄도 증가하고 대량 사망이 잇따랐습니다. 뉴질랜드의 타라와라 화산은요, 1315년에 폭발해서 5년 동안 지속되었는데요. 이 화산 폭발의 영향이 지구 전역에 영향을 미치면서요, 온도는 낮아지고 가물게 되면서 대기근을 촉발했던 것으로 조사된 자료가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 미술박물관에 소장된 빙하기 그림들 중에서 소빙하기 시절 풍경화를 분석한 자료를 보면요. 화가들 상당수가 눈 쌓인 겨울 풍경을 그렸고요. 약간 어둡고 구름 낀 풍경이 많았습니다. 17세기 중반에는 겨울에 알프스 빙하가 확대되면서 스위스에서는 농장과 마을을 덮어버려서요. 피해를 입은 지역도 있고요. 영국과 네덜란드에서는 겨울이면 강과 수로가 얼어서요. 아이스 스케이트를 타고 겨울 축제가 자주 벌어졌습니다. 영국의 테임스 강은 1608년 겨울에 처음 얼더니 1814년까지 어는 현상이 지속되었습니다. 소빙하기 동안 환경이 악화되고 가뭄과 흉작 피해로 인해서 수많은 아사자가 발생했는데요. 급격한 기온 하강은 아니었고요. 20세기 온도보다 섭씨 1도 정도 낮은 어느 정도 적절한 수준의 온도 하강이었습니다. 평균 기온 1도의 차이에도 지구 환경 변화는 뚜렷했고요. 피해는 막대했습니다.